뽑아라. 하나, 둘, 셋 하면 뽑겠다. 하나, 둘.
옛날에는 그 조합원을 제비 뽑기 한 적이 있었었어요. 진짜 뽑기 하니까.
진짜요?
그런데 지금은 전산 추첨입니다. 아파트 투유에서 다 전산 추첨을 해요.
어, 그렇겠지, 요즘.
네.
아, 제이복이. <laughs> 야반도 아니고 제이복이.
예.
자, 안녕하세요.
돌아온 장고도 아니고 돌아온 부동산 SOS TV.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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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예. 또 이번 코너 빵빵 터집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모든 궁금한 사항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SOS TV 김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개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러 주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주정환입니다. 예, 모자가 작네. 아, 이거 서부 모자 이거 참.
그래요?
예.
이거 빅 사이즈 아닌가 본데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바꿔야겠다. 어, 어.
예.
아까 말씀하신 그 제비뽑기, 재개발에서 제비뽑기 한 적이 있다고요?
이게 재개발은요, 정말 이게 우리가 좀 서부 복장을 하고 나왔는데, 옛날에 재개발 초창기에는 진짜 서로 좋은 동호수를 차지하려고 제비 뽑기를 했어요.
네. 미리 알려주고, 그죠?
예, 그래서 그 좋아, 탁구공을 이렇게 짓는데 어느 탁구공이 딱 뭐라 그럴까, 시원한 탁구공이 있어요.
<laughs> 소리치고 있고, <laughs>
그냥 땡땡 올려놓은 거. 그게 가장 코너자의 가장 로얄층이었어요.
아, 이야.
이게 한 솔직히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많이, 음,
투명화가 됐고, 예, 투명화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하게 하시면 되고, 아파트 투유에서 재개발을 분양을 신청을 합니다. 가만, 제 소개를 했나요?
아니요.
우리가 지금 소개를 하고 했나요?
오, 너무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 했나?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럼 다시 하죠.
예, 예.
소개를 다시 하고 들어가죠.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러 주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주정환입니다.
했다, 했어.
아, 그래요?
<laughs> 계속 하시죠? 예.
어, 예, 예, 예.
그, 예, 예.
일단 재개발은 이제 또 이번 주부터 이렇게 재개발에 대해서 한번 세분화, 저번에 이제 절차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음,
광명 재개발, 광명 뉴타운이 너무나 뜨거우니까 이번 주부터는 제가 이제 좀 기본적인 거를 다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핫한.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일단 이주비, 이사비, 주거이전비가 뭔지 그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시죠.
음, 네, 알겠습니다. 화면 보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재개발에 있어서 이주비, 이사비, 주거이전비, 또 뭐 때로는 이제 뭐 동산 이전비가 있고 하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이주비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집주인한테 주는 겁니다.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한테 주는 비용인데, 예, 재건축, 재개발 다 똑같습니다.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한테 주는 비용이고요. 근데 이사, 이사비 같은 경우에는, 이사비는 이제 틀립니다. 분양 신청, 재건축은 이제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한테, 집주인한테 주는데요. 주는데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분양 신청을 안 한 현금 청산자나 세입자한테 줍니다. 어, 이 현금 청산자한테 주는 비용이랑 세입자한테 주는 비용이 약간씩은 틀린데, 어, 제가 광명시 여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세입자한테는 동산이사비가 한 백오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각 구역마다 틀린데 오 구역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현금 청산자들은 아직은 그거는 이제 결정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주거이전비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은 이 중요한 사항이 주거이전비라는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개발은 주거이전비는 현금 청산자랑 이제 세입자한테 이제 주는데요. 어, 세입자 같은 경우에 여기가 이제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그 계속 요 구역에 계속 존재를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어떤 거냐면은 법적으로 보면은 주거 이전비란, 자, 보십시오. 이게 구역이 획정되기 전, 이거 지금 이 개월이 아닙니다. 사 개월로 바뀌었습니다. 어, 구역이 획정되기 전에 이제 사 개월 전부터 이제 거주를 해야지 요거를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 같은 구역입니다. 같은 구역. 그러니까 이사를 다닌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 구역에만 계속 이사를 다녀야지 오 구역 이사 갔다가 사 구역 이사 갔다가 사 구역 이사 갔다가 오 구역 이사 갔다가 하면은 주거 이전비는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실무에서는 아주 중요한 건데요. 세입자분들은 어 나는 계속 여기에 광명시에 오래 살았습니다 라고 한다고 해서 주거 이전비가 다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네, 나중에는 좀 이것 때문에 많은 좀 문제가 생기고 하는데요. 일단 이주비는, 이주비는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한테 준다는 거, 이사비, 이사비는 현금 청산자 세입자한테 준다는 거, 주거 이전비는 현금 청산자 세입자한테 준다는 거, 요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이주비 자체는 나중에 입주할 때 다시 돈을 현금식으로 돈을 빌려준 거기 때문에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입주할 때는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고, 이사비 자체는 무상으로 주는 이사비가 있습니다. 무상으로 주는 이사비 같은 경우에는 돌려줄 필요는 없습니다. 네, 주거 이전비도 마찬가지고요. 주거 이전비도, 어, 주거 이전비 같은 경우에는 법으로 이제 그 금액이 딱딱 정해져 있습니다. 일 인당 한 칠백 얼마씩 정해져 있고 사 개월분을 줍니다. 네. 그래서 요거 이사비랑 무상 이사비랑 주거 이전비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려줄 필요는 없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재개발, 이주비, 이사비, 주거 이전비에 관한 동영상이었습니다.
야, 이게 나갈 때 이, 이주비도 받아야 되고, 이사비도 받아야 되고, 아, 진짜 나가는 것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습니다.
네.
진짜 정말 뭐 나가는 것도 쉽지 않고 모든 게 재개발은 일단은 다 이게 뭐 비용 싸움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런 것만 뭐 잘 알고 있어도 솔직히 우리가 뭐 찾아 먹을 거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입자도 찾아 먹을 게 많이 있고요.
음, 음,
네네. 항상 요거를 어떤 지금 뭐, 뭐 이주비, 이사비, 뭐 주거 이전비, 뭐 동산 이전비 헷갈리지 마시고 챙길 거는 꼭 챙기시라는 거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오늘도 좋은 시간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